세상에. 내 버터바. 뭐야, 이거 누가 먹었어? 엄마 버터바 누가 먹었어?
왜 나한테 묻는 거지?
뭐야, 이거? 뭐냐고? 어디가?
逃げるんだよ。
엄마 버터바 누가 먹었냐고, 땅콩. 엄마가 남겨놓은 버터바. 이거 엄마가 테이블 위에 놔둔 거. 트름에. 트름이 나와, 너 지금? 너 이거 먹으면 안 되는 거 알지? 이거 땅콩이 거 아닌 거 알지? 야, 내 말에 대답해봐. 왜 그랬어? 이거 안 되는 거 알면서 왜 그랬어? 여보세요. 말씀을 좀 해보시라고요. 네 입에서 지금, 어? 버터 냄새가 진동을 해. 야, 땅콩버터. 잘못했어, 안 했어, 아가? 응? 잘못했지? 손. 이게 손이야? 넌 이게 손이라고 생각해? 맛있었냐? 손. 손. 땅콩이. 손. 귀여워서 봐준다. 응? 또 엄마 거 훔쳐 먹어봐, 아주 그냥. 혼나. 알겠어? 귀여운.
귀여워져.